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뒤쪽 도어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예, 브라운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예, 시트, 브라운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바닥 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아, 시트 정말 예쁘네요. 깨끗하죠? 네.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십이 볼트도 있고요. 여기 뭐 컵홀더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선반으로 또 쓰실 수도 있죠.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내리실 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올려내시면은 뒷자리 세 명 타실 수가 있고요. 내리시면 이렇게 암레스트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 띄어내시면은 컵홀더 또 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올리시면은 되고요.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죠. 자, 여기 뒤에 선반 있고요. 네. 여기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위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깨끗해요. 네. 보시는 그대로. 자, 화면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수입 에스유브이, 에, 저렴하게 찾으시는 분, 에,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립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수수료가 면제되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 잘 아시겠지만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이고요. 어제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전 세계에서 작년도 기준으로, 어, 가장 많이 판매된 차 오십 위 안에 이 차가 들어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도 많은 판매를 했습니다만, 어, 전 세계적으로 뭐 미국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아주 뭐 많이 판매된 차량 중에 한 대이기 때문에, 예, 아주 인기 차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에스유브이의 아마 뭐 표본으로 보셔도 될 만한, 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예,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면은 거의 한 구십 점은 먹고 가죠. 예, 바로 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특별히 수수료가 면제되는 차량이고요. 예, 저랑 친한 친구, 예, 불알 친구예요. 예, <laughs> 친구, 어, 재수 씨가 타던 차량인데, 예, 둘 다 공무원 하는 친구인데, 예, 잘 타다가 또 이제 다른 차로 바꿔가면서, 예, 저희 쪽에 판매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관리 상태도 잘 되어 있고요. 특별히 손보거나, 어, 특별히 뭐가 거슬린다거나, 예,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는 내장 모두 굉장히 좋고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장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어, 가니쉬 부분, 뭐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어, 썬팅 부분이라든지 실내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누유도 없고요. 어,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되고요. 무사고에, 예, 금액은 지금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예, 티구안 차량, 예, 이 점 영 디젤, 어, 이 점 영 디젤입니다. 연비도 좋고요. 예, 자, 자, 에스유브이, 어, 특별히 이제 수입 에스유브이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예, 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예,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요. 이제 수입 차량은 저 하자, 오래된 차들은 하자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 이 차는 특별히 하자 나올 게 없는, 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예, 전면부 그릴, 예, 폭스바겐 마크, 어, 마크도 깨끗하죠. 차는 지금 외부 주차장에서 가져오다 보니까 물기가 살짝 묻어 있습니다. 제가 닦는다고 닦아놨는데, 예, 광택 작업까지 어저께, 예, 어저께 다 마무리된 차량인데요. 자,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전화 예약 주시고 오시면은, 어, 시승도 가능하고요. 이 차는 상태가 좋기 때문에 제주도까지, 예, 제주도까지 제가, 어, 탁송 거래를 추천드립니다. 못 오시는 분들, 예, 특별히 뭐 정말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자, 물론 뭐 이제 연식이 한 십 년 정도 됐죠. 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는 뭐 새 차처럼 깨끗하진 않습니다만 동차종 대비해서 깨끗하다. 예, roof rack도 있고요. 선 바이저 있고요. 썬팅 잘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이고요. 예, 캐치 부분이고요. 아래쪽 가니쉬, 요 한 십 년 정도 되면은 여기 사용감도 보이고, 예, 변색도 되고 그러는데 요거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차량 같고요. 예, 그리고 브라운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 캐치도 깨끗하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아주 좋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많이 남아 있고요. 대로등 상태 좋고요. 자, 티구안 마크 있고요. 자, 폭스바겐 마크 있고요. 예, 이 점 영 티디아이 포모션. 아, 이 차는 이제 블루모션이죠. 예, 블루모션 차량이고요. 예, 감지 센서라든지, 예, 이런 거 다 있고요. 자, 자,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믿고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고 오시면, 예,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캐치 부분 깨끗하죠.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예, 뒷자리까지 원터치로 상하향으로 다 조작이 됩니다. 뒷자리까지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예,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캐치 부분이고요. 예, 도어 트림, 가죽 부분 전부 다 깨끗하죠. 예, 여기 음료수 놓는 공간이 있고요. 어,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예, 바닥 매트도 잘 깔려 있죠. 예, 흠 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라이트 이쪽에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일만 삼천오백칠십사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 그러니까 연식이 한 십 년 됐는데 지금 십일, 십일만 킬로미터니까는 일 년에 뭐 만 킬로미터도 안 탄 거겠죠. 예, 그럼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체크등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예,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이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핸들 리모컨 버튼도 까짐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자, 여기 핸들도 깨끗합니다. 예, 핸들 가죽도 깨끗하고요. 여기 폭스바겐 마크도 있고요. 예, 그리고, 예, 아, 그리고 저도 옛날에 이 차를 탔었어요. 한, 저도 한 사 년 전, 오 년 전쯤에 그때 저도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올해는 안 타고 한 몇 개월 정도를 탔었는데 그때 정말 재미있게 잘 탔던, 예, 가성비로 잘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 얘기를 하냐면은 이 송풍구가 이렇게 세세하게, 예, 보통 여기 하나로 박혀 있는데 한쪽은 위쪽으로 한쪽은 아래쪽으로, 예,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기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차가 많진 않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도 있고, 아까 뭐 뒷자리에서 보셨습니다만 여기 선반 같은 것들 여기 보니까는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이런 선반도 되게 좋습니다. 차 안에서 뭐 이렇게 좀 이것저것 타실 때 굉장히 활용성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예, 이런데 뭐 수납 공간이라든지, 예, 이런 것도 있고요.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예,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죠. 예, 순정 내비게이션, 예, 순정 오디오 저기 트렁크에 있죠. 그거 챙겨 가시면 될. 자, 여기에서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예, 감지 센서도 잘 되고 있고요. 아래쪽 열선 시트 뜨끈뜨끈하게 잘 되고 있고요. 자, 히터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브이디씨 버튼, 예, 오토 스탑 기능, 여기, 예, 수납 공간 버튼식 스타트 들어가 있고요. 시거잭 있고요. 변속기, 예, 사이드 브레이크, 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죠. 자, 키도 두 개 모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 시트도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예, 수납 공간 글로브 박스죠. 예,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자, A pillar 쪽, 자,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천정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아, 티구안 차량이었고요. 자, 당근카에 오시면 사실 더 싼 차도 많이 있습니다. 뭐 사백만 원대, 오백만 원대 티구안도 있어요. 물론 뭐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겠습니다만, 더 싼 차 찾으시는 분도 전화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예, 더 신형급, 어, 티구안도 있고, 이제 에스유브이, 어, 좋은 차 많이 있으니까 우리 당근카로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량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천 씨씨 디젤 차량이고요. 십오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고요. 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가능하고요. 자, 이 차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예, 많이 판매된 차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많이 판매된 차, 전 세계적으로예요. 전 세계적으로 오십 위 안에 드는, 예, 아주 많이 팔린 베스트셀링 카입니다. 자, 앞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요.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가니쉬 부분 좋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있고요. 자, 브라운 시트 있는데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예, 이 열 시트 쪽인데요. 여기도 지금 브라운 시트로 이렇게, 예, 되어 있죠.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예, 여기, 예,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인데요. 뒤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예, 여기 이제, 아, 닫을게요. 여기는. 예, 여기 도어도 보시면은, 예, 투톤 가죽으로, 브라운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트렁크 모습인데요. 자, 보시면은 이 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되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예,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이제 오리지널 오디오예요. 보시면은, 예, 오디오를 저거 내비를, 예, 매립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순정 오디오도 있으니까 나중에 이거를, 예, 장착을 해서 쓰셔도 되고, <laughs> 이거 별도로 판매하셔도 됩니다. 판-, 판매하시면 그래도, 어, 꽤 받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쪽에 오디오 튜닝, 그러니까 내비를 장착하면서 순정으로 빼놓은 차량이고요. 자, 위쪽에 모습이고요. 자, 여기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전부, 어, 전부 다 깨끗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엔진룸, 아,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자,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폭스바겐 티구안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영상 촬영 마치고 차고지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일월 이십사일인가요? 아, 날짜 가는 걸 정말 모르겠어요. 금요일인데, 아, 맞아. 오늘부터 아마 이제 그 구정 명절, 에, 연휴가 시작이 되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부터, 오늘 이제 조금 일찍 퇴근해서 아주 뭐 황금 같은 연휴를, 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는 아주 뭐 굉장히 오늘 뭐 즐거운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당근카는 그 구정 연휴 때 당일은 아마 하루 정도 쉴 예정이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에, 저희가 오픈을 하기는 합니다만, 어, 평상시처럼 다 손님을 받을 수는 없고, 에, 미리 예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에, 저희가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를 오픈을 했다 그래서, 원래 제가 항상 멘트가 그렇잖아요. <laughs> 수원 지역에 있는 사만 대, 뭐 오만 대 가까운 차를 뭐 보실 수 있다, 판매한다 그랬는데, 이 명절 때는 그렇게 보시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당근카 매물이라든지 당근카랑 이렇게 연계되어 있는 상사의 차들을 구매하신다 그러면 얼마든지 다 보여드리고 할 수가 있는데, 어, 다른 상사들도 문을 닫는 상사들이 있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예, 제한적으로 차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절 연휴 때는 저희가 오픈하지만 미리, 어, 예약 주시고 어떤 차량을 보실지 이런 것들을 좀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예, 오픈을 하고 이제 차를 판매할 계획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도이치 오토월드 지하 전시장, 전시장에서 나가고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와서 헤매시는데, 이쪽 이 지하로 내려가시는 곳으로 오시면 안 돼요. 이제 우리 당근카 사무실로 오시면서, 예, 도이치 오시면은 여기 건물에 입구가 세 군데가 있는데, 지금 제가 나온 이쪽 입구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아니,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그 상품용 차들이 주차되는 곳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오시면 차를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쪽으로는 들어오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자, 오늘 시간이 열 시 삼십팔 분이고요. 자, 차를 사실은 이 단지 안에 주차를 하면 좋은데, 어, 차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고가 났을까요? 사고 난 것 같은데요. 자, 차를 단지 안에 주차하면 좋은데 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여기 도이치 이제 건물, 예, 모습인데요. 이쪽이 이제 팔 차로 대로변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쪽 방면이 이제 수원역 방면이에요. 수원역에서 택시 타시면은 뭐 기본료밖에 안 나와요. 예, 수원역에서 이제 저쪽이 수원역에 지금 보고 계신 쪽이, 예, 이쪽에서 오시면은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 아, 여기 수원 종합공구단지 바로 옆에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는 이제 호매실 아이씨 방면입니다. 수원 그 뭐죠?
권선구청, 예, 권선구청 방면, 호매실 아이씨 방면 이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있는 건물 보이시죠? 예, 이쪽 일 층에 그 우리 그 성능장이 있어요. 차를 매입을 해오면은, 예, 상사차들은 무조건 성능을 받게 돼 있어요. 침수가 있는지 누유가 있는지 사고가 있는지. 예, 성능장은 이쪽이고, 성능을 받고 이제, 어, 카센터로 이동을 하든지, 수리할 게 있으면 뭐 외판을 작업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판금집으로 간다든지 뭐 광택집으로 간다든지 이제 그렇게 이동을 하죠. 자, 도이치 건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영상만 보시다가 실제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헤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여기까지 오셔서 헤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쪽으로 쭉 이제 이 앞쪽 대로변 쪽으로 이 건물 끝자락에서 보시면은, 끝자락에서 이제 우, 우회전 하시면은 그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에서 있습니다. 예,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오시면은 저희 당근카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